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우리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의 것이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임이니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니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복 있는 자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 기록해 놓았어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하면은요, 바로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복 있는 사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저가 얘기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주께 내 몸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하나님이 원하시는 심령은 상한 심령이라 그러셨어요. 상한 심령은 하나님 앞에서 나의 부족함을 알고 나는 연약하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심령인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아는 심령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상한 심령이 통회하는 자를 찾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면은요, 사람들의 눈치를 봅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판단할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지? 이것에 맞추어서 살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이러한 자가 복이 있는 사람이다 그러셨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요, 우리의 마음에 나는 안 돼요. 나는 부족해요. 내 힘으로는 노력하고 애쓰고 지금까지 해봤지만 안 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이것을 구하는 자의 심령이 가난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라고 신앙 고백할 수 있는 심령이 가난한 심령이라는 것이에요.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연약하지만 그러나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도와주시라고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할 수 있는 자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라는 믿음 가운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분이 나의 하나님인 것을 신앙 고백하고 그분 앞에 매일같이 도우심을 구하는 자가 상한 심령이요 통회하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장로님 아까 기도하실 때 그랬어요. 입술의 말이 변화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어디까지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내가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를 하셨단 말입니다. 우리는 부족해요. 그러나 내 안에 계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완성되어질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칭찬과 존귀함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무리를 보고, 많은 사람들은 때를 보고, 많은 사람들은 큰 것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넓은 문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들어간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러나 넓은 문으로 가는 자들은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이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는 영생의 길로, 생명의 길로 가는 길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좁은 길로 가기를 원하는 심령이 되어져야 하는 줄 믿습니다. 좁은 길로 가기를 원하는 심령이 상한 심령이고, 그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졌을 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본다. 우리의 심령이 가난해지지 않으면은 천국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천국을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천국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요, 우리를 낮춰야 돼요. 나는 없고 오직 예수로 살고 그분의 이름이 높여지기를 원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천국이 임하는 것이에요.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지라도 도무지 믿지 말지니 너희 안에 천국이 이미 임하였느니라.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천국은요, 눈물도 없고 근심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고 거기는 다툼이 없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그 천국을 누리고 싶어 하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 천국 같은 삶을 살고 싶어해요. 이것이 곧 인간이 추구하는 행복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천국을 누리기 위해서는요, 나의 재능, 나의 노력, 나의 내가 가진 지식, 내가 가진 물질 내려놓아야 된다. 나는 없고 오직 예수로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또한 천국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애통하는 자를 말씀하세요. 애통하면 복이 있다. 아니, 어떻게 애통하는데 복을 받지? 그러면요, 애통이라는 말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 앞에 도우심을 구하고 그분이 주시는 위로를 얻기 위해 매일같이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 자, 이러한 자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라 그러셨어요. 우리가 성전에 다 들어서면 바깥 세상에서 받은 아픔, 바깥 세상에서 받은 멸시천대, 바깥 세상에서 받은 그 모든 아픔을 성전에 들어오는 순간 주일날 하나님 전에 왔을 때 위로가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부족함을 깨달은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더 강하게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의 세상적인 일도 마찬가지지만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도와주십시오. 그럴 때 위로부터 내려오는 위로가 우리의 삶에 진정한 평안을 가져다 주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위로를 받는 자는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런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온유한 자가 되면 복이 있다 그러셨어요. 이 사람은, 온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땅을 기업으로 받을 사람이니라 그러셨습니다. 그러므로 온유한 사람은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마음이 온유하면은요, 그 입에서 나오는 말도 당연히 듣기 좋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배우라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온유한 자가 복이 있는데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이 땅을 기업으로 주신대요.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는 말씀 무슨 뜻입니까? 바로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 곧 하나님이 이 땅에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이 온유한 사람을 좋아해요. 그 사람 옆에 가면 왠지 모르게 따뜻함이 느껴지고, 그 사람 옆에 가면 왠지 모르게 내가 상한 마음이 위로가 되고, 그 사람의 옆에만 가도 뭔가 모르게 힘을 얻을 수 있는 이러한 사람이 온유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 마음이 온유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로마서 8장 12절로 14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바로 마음이 온유한 자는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인간의 마음은 부패했다 그랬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부패해서 어느 정도로 부패해졌냐면은요, 인간의 마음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이 로마서 1장 28절로 32절에 보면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마음이 부패해지면은 첫 번째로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 모든 불의, 탐욕, 악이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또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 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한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니라. 이 사람들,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으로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고 하느니라. 마음이 부패해지면은요, 마음이 상하면은요, 심령이 깨끗하지 못하면 마음이 온유하지 않는 자들의 삶은, 이 모든 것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읽었던 말씀에 나오는 그 악이 가득한 자요, 분이 가득한 자요, 시기, 질투, 사기, 악독, 이런 것들이 누구에게 속한 것입니까? 마귀에게 속한 거예요. 온 세상은요, 하나님 아니면 마귀 둘뿐이에요. 하나님에 속하지 않는 자는 나의 의지하고 무조건 상관없이 마귀에게 소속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 아니면 마귀예요. 둘뿐이라는 거예요. 천국 아니면 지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있지 않으면, 하나님 안에서 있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마귀의 소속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그 사람 안에 마귀가 들어가면 오늘 제가 읽어드렸던 로마서 1장 28절로 32절의 말씀같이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시고, 얼마나 불쌍합니까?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거는요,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버려두시고 그러셨어요. 오늘 로마서 1장 28절에 버려두시고 그러셨어요. 그 상한 마음대로 버려두시고, 무서운 말씀이에요. 우리 세상 사람한테 버림만 당해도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상한 마음대로 그냥 상한 심령 그대로 버려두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불쌍한지 모르겠습니다. 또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시고, 그 합당하지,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 않는 일이 무엇이냐 했더니 불의, 탐욕, 악이 가득한 자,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수군수군하는 자, 비방하는 자, 악을 도모하는 자, 부모를 거역하는 자, 우매한 자, 배약한 자, 무정한 자, 무자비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셨으므로 그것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그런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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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음성이 무엇인지 들어야 돼요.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내 귀가, 내 눈이, 내 마음이, 내 생각이 하나님께로 두지 않으면 마귀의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죽이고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는 일밖에는 할 수 없는 자예요. 마귀도 능력이 있는데 마귀는 어느 쪽으로 능력이 있냐면 나쁜 쪽으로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로마서 1장에서 하신 말씀같이 이런 행동을 하도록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옆에 있는 친구가, 옆에 있는 누군가가 이런 행동하면 싫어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싫어하셔서 상한 대로 그냥 내어버려 두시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찬송가를 보면 317장 어서 돌아오 이런 찬양이 있어요. 어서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107편 9절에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우시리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좋은 것은요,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인간의 생각으로, 인간의 계산으로, 인간이 말하는 그것으로 채울 수 없는. 창세기 2장 9절로 17절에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시기에 아름답고 먹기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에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렘과 호마노도 있더라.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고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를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오늘 창세기 2장 9절로 13절까지 14절까지 나오는 네 강 이름은요, 바로 천국입니다. 천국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중에 여기서 보니까 순금이라는 말씀이 나와요. 비손이라는 땅에서 나는 금 이랬습니다. 그 금은 순금이요 베델렘과 호마노도 있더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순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예요.
풀이를 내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 가장 큰 죄, 천국 못 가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 그 죄가 무엇인 줄 아세요? 원죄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하나님께서 동산 중앙에 두셔서 그것을 먹지 말라 말씀하시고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신 그 죄, 그것을 약속을 어긴 죄, 그게 바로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라 그러죠. 그래서 그 죄는 원죄예요. 원죄를 해결받지 못하면 천국에 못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첫 번째 이유가 원죄 해결받기 위해, 그 원죄를 해결받지 못한 상태로 죽으면은 지옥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그 원죄를 해결해, 우리의 그 원죄를 해결해 주시고 그 아름다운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려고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나의 삶에 그리스도가 되지 않으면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 신앙 고백 위에, 베드로의 고백 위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복이 있다. 네 그 신앙 고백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교회는요, 이 땅에 세워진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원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어 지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시겠다는 재림의 약속을 하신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 믿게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으면 그 좌우에 어떤 날쌘 검보다 예리하여 영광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까지 능력을 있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하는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5장 32절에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려 왔노라 그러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요, 이 땅에 오신 이유가요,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려고 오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회개시켜 천국에 가게 하시기 위해. 마태복음 4장 16절로 17절에 이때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말씀하시고, 또 16절에서는 흑암 가운데 있는 백성에게 큰 빛을 보내사 사망을 땅과 그늘에 앉아있는 자를 빛에 비치도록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빛으로 나오도록 하시겠다고 하셨어요. 우리를 빛으로 나오도록 하시는 그분 앞에 우리는요, 날마다 감사, 찬양, 영광, 존귀만을 올려드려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57장 14절로 15절에 내가 그렇게 하는 자를 도두고 도두고 수축하고 수축하고 내 백성이 그 길에서 그치지 아니하고 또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는 그분의 이름과 함께 거룩하다 하시는 그분과 함께 높고 거룩한 곳에 있게 하시고 마음이 상한 자를 내가 고쳐서 그 마음이 겸손하도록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그 위로 주 어찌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만 오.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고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를 밤새 기다리신다고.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만 오. 채찍 맞아 가도 주님의 손으로 때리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니 우리 주의 넓은 품으로 어서 돌아오소. 아멘. 하나님은 한 번 약속하신 것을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만 하면 용서하시고 하나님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우리 손을 잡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어져야 되고 의에 주리는 자가 되어져야 되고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어져야 되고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져야 되고 마지막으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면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니라. 그래서 옛날에는 예수 믿는 사람 핍박을 많이 받았는데 요즘은 저부터서 예수를 믿는데도 핍박이 없어요. 믿으려면 믿고 말려면 말아라. 핍박이 없으니까 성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